엄마 관련해서 노래를 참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제가 오디션 프로 때 떨어질 수도 있다는 생각으로
음.
음.
그래도 어, 팔 년 만에 나가는 무대를 부모님을 위한 무대를 하고 싶다 생각해서
음.
음.
울엄마라는, 울엄마라는 곡을 선택을 했죠, 이제.
음.
네.
아니 근데 우리 엄마만 찾으면 우리 아빠가 좀 섭섭할 것 같긴 한데.
아, 그 얘기를 하셨어요.
아, 하셨어요?
제가 울엄마라는 곡을 두 곡을 불렀거든요.
아.
네.
아버지가 왜 내 아버지 노래 안 부르고 떨어졌냐.
네. <laughs>
그걸 왜 안 부르고 떨어졌냐.
우리 아빠.
그래서 이제 아버님 노래를 하나 준비하려고 합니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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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요즘에도 저 어머니 가게 일 도와주시고요?
네, 아 요즘에 안, 이렇게 제가 춤을 못 추는데
네.
음.
연습도 많이 하고 하느냐고 요즘에 못 갔어요.
아, 못
어.
그래서 이제
아.
응.
혼자 고생하시는 게 조금 걱정이 됩니다.
어.
어.
네.
그래도 그 가게 더 잘 되지 않아요?
근데 그나마
팬들이 많이 오죠.
아들의 어떤
유지를 잘 하고 있어요. 지금 코로나
아.
아,
때문에
아, 맞아.
힘든데.
지금 힘든 시기인데.
일반 손님들이 많이 이제 없는 상황에서 찾아와서 포장해 가시고
네.
아.
아, 네.
이런 걸 많이 해주시죠.
성훈 씨가 정말 효자인 게 용돈을 지금 받아본 적이 없다고 해요.
어.
아,
어?
어린 시절에는 이제 뭐 전단 알바를 하면서 용돈, 뭐 차비를 좀 충당을
네.
어.
했고, 고등학교 때 급식을 먹잖아요.
네네.
배식을 하면 급식이 공짜라고 해서 배식일을 하면서 이제 부모님께는 무료 급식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정도로
어.
네.
정말.
어, 아 근데 부모님은 아직도 그걸 모르신다고요?
네, 제가 말씀을 안 드렸죠.
어.
아.
왜냐하면 네,
속상해 하실까?
음.
그런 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효도일 수도 있는데
음.
음.
아시게 되면 또 불효잖아요.
음.
그래서 말씀을 이때까지 안 드리고 있는데 이걸 보시면 또 속상해하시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음.
지금 보고 계실
음,
네.
텐데.
네.
<laughs>
그러니까요.
네.
음.
근데 그때 한창 사춘기 때는 아, 우리 집도 좀 부자였으면 내가
네. 네.
맞아, 맞아.
내가 이렇진 않을 텐데 뭐 그런 생각도 했을 거 아니에요.
네. 어렸을 때는 이사를 자주 다녀서 저희가 잘 살기 때문에 이사를 가는 줄 알았는데 전세 기간 때문에 이사를 다니다가 어머니 아버지는 대화 내용을 들었어요.
아. 네. 네. 아.
고이 때.
아.
그래가지고 아, 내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해서
아.
어.
내 기준에서는 용돈을 받지 말자.
어.
그래서 매일매일 전단지 알바를 했어요.
음.
어.
아유.
만 원씩 벌어서 교통카드 충전하고.
어. 아, 저기 나온다.
어, 착해라.
아. 그랬군요.
철이 일찍 들었네요.
네.
아.
네.
그러면 그때 이사를 많이 다녔으면 전학도 많이 다녔겠네요?
아, 네, 그렇죠. 그래서 초등학교 때도 전학 오고 중학교 때도 또 시골로
아.
어.
갔다가 또 고등학교 때는 도시로 가고.
음.
그게 우리가 전학 가면 적응하기도 힘든데 사실은 적당한 텃세 같은 거 부리는 애들이 있어요.
맞아요.
네, 그래서 항상 친구들한테 친해지기 위해서 일부러 노래 막 노래방 가자 이렇게 하고
네. 아, 먼저, 먼저
다가갔구나.
그랬었죠.
네.
네.
그랬구나. 예. 신성 씨는 농부 가수로
네네네.
음.
유명한데.
네.
예, 저도 이제 저희 부모님께서 저희도 형편이 되게 어렸었어요.
아,
음.
더군다나 이제 오남매이기 때문에 부모님께서 이제 자수성가로 해서 지금의 이제 있기까지
아, 네. 음,
음.
열심히 사셨어요.
음,
그래서 저도 뭐 용돈 같은 건 잘 못 받았었거든요.
네, 네.
어,
막 옷 같은 것도 사촌 형이 입어, 입었던 거를 이렇게 물려서 입게도 되고.
음,
음.
근데 누나들이 이제 나이 차이가 좀 있다 보니까 이렇게 결혼을 했을 때 이제 조금 동생한테 또 옷도 사주고 막 그랬었거든요.
어,
어, 네네.
그때부터 제가 좀 멋을 부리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어.
아.
오남매?
<laughs> 네네.
<laughs>
오남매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제 위로 누, 누나가 네 명입니다.
네, 제일 큰, 예.
그리고 막내 아들?
야.
야, 그럼 아들 낳으려고 이렇게 하셨나?
네, 맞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귀한 아들이에요.
<gasps> 그 귀하다는.
제가 또 왜 귀하냐면 이제 그때 당시만 해도 조금 지금은 이제 남잔지 여잔지 이거를 구분을 할 수 있잖아요.
예.
알 수 있죠.
예,
오 개월 뒤에.
네.
예.
어.
그때는 그게 없었기 때문에 조금 어머니께서 그 점집 같은 데 가셔서 아들이냐 딸이냐 그걸 좀 물어보셨었다 했대요.
음.
저 할머니도 그렇고.
그쪽, 그쪽이 굉장히 집안의 분위기를 좌우하네요.
네.
<laughs> 철학관이.
<laughs> 네, 그래서 할, 저희 할머니께서는 들었을 땐 또 딸이다 이런 얘기가 들어가지고 이제
그죠.
아.
저를 지워라 했는데
어.
아이고, 아이고.
어머니께서는 이제 생명이기 때문에 그래도 저를 난 아들이었던 거예요.
예.
자였던 거예요.
아이고.
그래서 이제 친지분들도 보면 세상에 없는 아들이다라는 그런 말도 좀
어.
어.
해주시고.
음.
예.
어우.
얼마나 좋으셨을까요, 어머니, 아버님이.
<laughs> 저희 아버지께서 그날도 이제 좀 거짓말 하신 거예요. 저를 낳고 나서 그때 이제 산파분이 뭐
음.
예.
딸이다 열 받으셔가지고 이제 마을에 간 가셔가지고 술을 엄청 드셨대요.
네.
아.
근데 이제 아들이라는 말을 이렇게 들으셔가 너무 좋으셔가지고 집에 들어올 때 그냥 빨리 뛰어들어오시다가 그 문지방에 이마를 들이셔가지고 혹이 진짜 이만큼 나셨었대요.
아. 아, 그 정도로 좋으셨어. 그 정도로 좋으셨어.
그래도 하나도 안 아프고 너무
아우.
어.
좋아가지고.
네.